우리 노래하나?
자, 우리가 못하는 거는 우리가 못나서가 아니라는 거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절대 못나지 않아요. 예, 우리는 정상이에요. 예, 정상. 예, 예.
장르가 달라요.
자, 우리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누가 안아줄 사람이 없네. <laughs> 자. <laughs> 예, 이런 노래였습니다. 예. 그거 말고도 레퍼토리가 많지만 오늘 시간 관계상, 예. 네, 좋았으면 다음 공연에도 이제 자주 불러서 이제 공연, 예, 시켜볼까 합니다. 지금도 사실 마음속에서 잔소리가 막 북받쳐 오르지만, 예, 하지만 연주를 너무 잘하니까, 예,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오늘 저랑 함께 같이 노래 부를 곡은요, 예, 이적이 만든 정류장이라는 노래고요. 이 노래를 버스커 버스커즈가 슈퍼스타 K에서 예전에, 예, 불렀었던 버전이에요. 이거는 이적이 사회생활을 많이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가사 내용이 그래요. 아주 힘든 하루를 보내고 집에 버스를 타고 터덜터덜 오고 있는데 어머니가, 예, 버스 정류장 앞에서 탁 우리 아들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아들이 보고, 아, 또 왜 나왔어? 이런 마음이 있지만 속으로는 가슴이 짠한, 예, 그런 마음이 드는, 예, 우리 서한이와 저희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엄마 잘 들어.
<laughs> 오늘 어머님 꼭 잘 들으셔야 돼. 해질 무렵 바람도 몹시 불던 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버스 창가에 앉아 불어오는 바람 어쩌지도 못한 채 난 그저 멍할 뿐이었지. 나는 왜 이리 바본지 어리석은지 모진 세상이란 걸 아직 모르는 터지는 울음 입술 물어 삼키며 내려야지 하고 일어설 때 저 멀리 가까워오는 정류장 앞에 희미하게 일렁이는 언제부터 기다렸는지 알 수도 없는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그댈 봤을 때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댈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이대로 영원히 있을 수만 있다면 오 그대여 그대여서 고마워요. 낙엽이 뒹굴고 있네 정류장 앞에 희미하게 일렁이는 까치발 들고 내 얼굴을 찾아 헤매는 내가 사준 옷을 또 입고 그댈 봤을 때 오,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댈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이대로 영원히 있을 수만 있다면 오 그대여 그대여서 고마워요. 예. 예. 네, 수고해주신 사랑님들 다시 한번 박수 치겠습니다.